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공개하자마자 전세계 넷플릭스 영화 부문 주간 시청자 수 1위를 기록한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 일명 케데헌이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시청자 수는 이미 2420만 명을 훌쩍 넘었습니다. 특히 지난달 20일 첫 공개 이후 11일 연속 글로벌 톱10 영화 1위를 유지하며 흥행 돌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품 속에 등장하는 노래들이 세계적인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선두권을 진입하는 등 넷플릭스에서는 물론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대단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저널은 K-팝 데몬헌터스의 인기를 자세히 분석하면서 가상의 아이돌이 인간 아이돌의 인기를 넘어서는 시대를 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케데헌은 겉으로 보기에는 정상의 아이돌 그룹이지만 실제로는 악마를 무찌르고 그들의 세계와 현실 세계 사이에 혼문이라는 결계를 치는 일을 하는 세 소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대체 어떻게 글로벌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일까요? 월스트리트저널은 K-팝에서 가장 큰 이름은 BTS가 아니다, 넷플릭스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K-팝 데몬헌터스의 세계적 인기를 조명하며 이제 가상의 아이돌 밴드가 인간 아이돌이 결코 이루지 못한 수준까지 도달했다. 이 자체가 초현실적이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케데헌 속 사자보이스 멤버 미스터리의 보컬을 맡은 그룹 뉴키스 출신 케빈우의 스포티파이 월간 청취자 수는 약 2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K-팝 데몬헌터스가 인기를 끌기 전까지만 해도 청취자 수는 1만 명 수준이었는데 2천만 명을 넘어선 겁니다. 케빈우는 월스트리트저널과의 인터뷰에서 가상의 캐릭터를 연기하다 보니 굉장히 초현실적인 느낌이라며 사람들은 나를 케빈우나 K-팝 아티스트로 알아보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K-팝 데몬헌터스에 나오는 노래 중 두 곡은 세계적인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곡 1위를 차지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것은 BTS, 블랙핑크 등 어떤 K-팝 그룹도 달성하지 못한 기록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러나 가상의 아이돌 밴드가 현실의 아이돌보다 더 큰 인기를 얻게 된 이러한 성공은 K-팝의 재창조를 꿈꾸던 이들에게 냉혹한 현실을 안겨줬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음악산업 전반이 기존 틀을 벗어난 인공지능과 같은 새로운 참여자들과 씨름하는 가운데 일어난 사건이라는 시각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대의 K-팝 연구자 김성령 교수는 K-팝 데몬헌터스의 성공은 팬들이 비인간 아이돌과 소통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며 앞으로 모방작들을 양산할 가능성이 크다고 진단했습니다. 김석영 교수는 K-팝 데몬헌터스에는 잠도 자지 않고 아프지도 않고 늙지도 않은 아이돌들을 출연시키고 있는데 이것은 K-팝 기업들의 오랜 꿈이라면서 앞으로 이러한 유형의 이야기가 계속 확대 재생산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반면 K-팝 프로듀서 겸 작곡가 베니차는 인간을 배제할 필요는 없다고 말합니다.
AI 가수와도 작업한 경험이 있는 그는 진짜 아티스트들이 보여주는 취약성, 화학작용, 예측 불가능성은 만들어낼 수 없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번 케데헌의 인기는 단순한 일회성 애니메이션 흥행이 아니라는 것이 세계적인 음악 차트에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K-팝 데몬헌터스의 OST 3곡이 빌보드에 이어 영국 싱글 차트까지 접수하는 이변을 일으킨 겁니다. K-팝을 소재로 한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헌터스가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영화 속 노래 3곡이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톱100에 동시에 올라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영화 속 걸그룹 헌트릭스가 부른 골든이 9위에 올라 있고 유어 아이돌은 23위, How It's Done은 29위를 차지했습니다. 앞서 영화에서 불렸던 노래 8곡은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에 동시 진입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K-팝 데몬헌터스의 인기는 유통가까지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한국 전통문화를 소재로 한 굿즈 시장까지 들썩이게 하면서 너도나도 관련 상품 판매에 나섰습니다. 지난 21일 번개장터는 케데헌의 흥행으로 올해 K굿즈 역직구 건수와 거래액이 각각 78%, 56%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출을 견인한 건 다름 아닌 국립중앙박물관의 기념품이었습니다. K-팝 데몬헌터스 중 호랑이 더피와 까치 수시 캐릭터가 민화 자코도를 모티브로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국립중앙박물관의 까치와 호랑이 배지는 재입고 직후 품절됐을 정도입니다. 이런 인기에 힘입어 번개장터는 해외 시장 공략을 본격화할 계획인데요. 현재 운영하는 글로벌 번장 웹사이트를 비롯해 일본, 미국 등 권역별 파트너사와 협업을 늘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13개 글로벌 판매 채널 연동을 마쳤습니다. 이에 따른 outbound 거래 건수와 금액은 월 평균 30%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넷플릭스에서 공식 출시한 더피 인형이 품절 사태를 빚자 팬들은 국립중앙박물관 굿즈로 눈을 돌렸고 국립박물관문화재단 온라인숍의 하루 평균 방문자 수는 영화 공개 이전 7,000명에서 7월 2주차에는 50만 명으로 늘었습니다. 대단한 인기입니다. 케데헌의 인기는 K식품까지 덩달아 춤추게 만들었습니다. 극중 주인공들은 공연 전 매운 감자칩과 농심라면을 먹는데요. 이는 농심의 새우깡과 라면을 연상시킵니다. 농심 측은 개봉 전 PPL 계약 등 협조 요청이 없었다고 하지만 최근 글로벌 소비자들로부터 제품 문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유통가에 K-팝이 미치는 영향력은 큽니다. 걸그룹 블랙핑크가 대표적인데요. 무신사는 지난 5, 6일 양일간 고양종합운동장에서 진행한 블랙핑크 월드투어의 MD 상품을 판매했는데 홍대, 성수, 명동 등 주요 무신사 오프라인 매장에서 총 11만 5천 명이 넘는 방문객이 몰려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유통 관계자는 K-팝은 글로벌 소비자뿐 아니라 젊은 층을 공략하는 가장 매력적인 콘텐츠라며 광고 모델을 배우 대신 아이돌로 바꾸는 등 글로벌 팬을 겨냥한 마케팅은 계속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번 케데헌 열풍에 주목받는 인물이 있습니다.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K-팝 데몬헌터스는 K-팝 슈퍼스타 루미, 미라, 조이가 무대 밖에서 악마와 맞서 싸우는 숨겨진 영웅들의 이야기를 그린 액션 판타지 애니메이션인데, 이 영화에서 루미 목소리를 맡은 작곡가 겸 가수 이재가 한국 영화계의 원로 신영균의 외손녀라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1960년 영화 과부로 데뷔한 신영균은 2010년에는 당시 500억 원 상당의 가치를 지닌 명보극장과 제주도 신영영화박물관을 영화계에 기증했고, 또 서울대에는 발전기금으로 100억 원 상당의 토지를 기부하며 영화 및 예술계 발전에 힘쓴 영화계 원로입니다. 이재는 케데헌에서 글로벌 히트곡 헌트릭스 골든을 작곡했는데요. 대표곡 골든은 빌보드 싱글 차트 핫백의 6위에 기록되는 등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OST 중에서 Your Idol은 16위에 올랐습니다. 미국 스포티파이와 애플 차트에서도 1위입니다. 현재 케데헌의 영화 사운드 트랙 수록곡들이 빌보드 차트와 스포티파이, 아이튠즈 등에서 줄세우기 중입니다. 이 같은 기록들은 K-팝 대표주자인 방탄소년단도 그리고 블랙핑크도 이루지 못한 대기록입니다. K-팝을 표방한 곡이 핫백 톱10에 진입한 것은 이례적인 성과로 블랙핑크가 2020년 아이스크림으로 기록한 최고 순위는 13위였습니다. 그런데 이 성공의 숨은 주역으로 미국 포브스 등 현지 언론이 주목하는 이가 바로 케데헌의 주인공 루미를 맡아 초고음의 음역대를 소화하고 수록곡 골든, Your Idol 등 다수의 OST 작곡, 작사에 참여한 이재였습니다. 이재는 가수의 꿈을 꾸며 SM엔터테인먼트에서 10년 넘게 연습생 생활을 했지만 데뷔에는 실패했고 그렇게 25살 때 가수의 꿈을 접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겁도 많고 멘탈도 강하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이재는 이후 뉴욕대 TC예술대학에서 음악산업과 심리학을 전공했는데요. 그러던 중 우연히 작곡가 신사동 호랑이를 만나면서 제2 삶이 열립니다. 그 앞에서 혼자 흥얼거린 노래가 가수 하니의 솔로곡 Hello가 된 것입니다. 이후 작곡가 앤드류 최의 추천으로 SM음악 제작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때 처음 만든 곡이 레드벨벳의 사이코입니다. 이후 에스파의 아마겟돈 드라마뿐만 아니라 트와이스, 르세라핌, 엔믹스 등의 곡을 만들며 K-팝 인기 작곡가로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그가 K-팝 데몬헌터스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건 2020년 말부터였습니다. 작곡가 다니엘 로하스의 추천으로 합류했고 이후 총괄 프로듀서 이안 아이젠드라스, 그룹 블랙핑크 등의 음악을 만든 테디의 더 블랙 레이블과 함께 곡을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지난 7일에는 넷플릭스가 곡 골든을 제98회 아카데미 시상식 최우수 주제가 부문 후보로 제출한다고 발표했는데요. 그럴 경우 이재는 한국계 작곡가로 오스카 후보에 오르는 두 번째 인물이 됩니다. 내친 김에 오스카까지 거머쥐기를 기대해봅니다. 가수 겸 작곡가 이재는 케데헌으로 대중에게 이름을 각인시킨 가운데 오늘도 데뷔조 프로젝트에도 합류할 예정이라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K-팝 스토리의 새로운 진화를 예고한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헌터스의 인기가 어디까지 갈지, 이를 통한 K컬처의 영향력이 어디까지 미칠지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